블럭놀이 해야지.
언니 거야 그거.
아, 언니 거야.
언니한테 언니 좀 줘 그래. 언니 좀 줘 그래 예랑아.
안 돼! 안 돼! 안 돼!
언니 거야. 언니 주세요 해봐. 언니한테 주세요 해봐.
언니가 다른 말지.
너는 할머니 팔찌 놔두고 나와.
안 돼, 이거. 내, 내 저기 장난감 통에 있었는데?
봐봐. 엄마 보여줘. 네 건지 할머니 건지 보자.
내 장난감 통에 있었어. 내 장난감 통에.
그래 맞아. 이거 네 거야. 어, 네 거네.
응.
언니야 머리털 좀 줘. 아우 착한 언니.
여기. 블럭놀이 해보자. 길다란 거 먼저 두, 하나, 둘, 그리고 셋, 그리고 넷. 이게 맞는데 왜 이렇지? 셋, 넷. 좀 긴 거 없나? 조금 길다가 저기.
예랑이 머리 튀긴 거 봐. 너무 귀여워. 귀염귀염. 어디로 갔어?
응, 여기. 그런데 왜 할머니 거라고 이걸 알아서 엄마 먼저?
아니 니게 팔찌가 여기 있는지 없는지 몰랐잖아.
아, 그래?
그거 엄마가 쎄 있어서 그냥 너 끼지 말라 했던 것 같아. 알레르기 일어날까 봐.
그래? <laughs> 그 기억이 남아?
아이고 잘하네 우리 예랑이.
엄마, 나 잘 만들었지?
어우 언니 뭐 만들었어?
어, 궁전.
음, 우리 블록통 집에 가져갈까?
응?
어.
응.
싫어?
좋아.
응, 이거 네 거야.
내 거야?
원래 네 거야. 여기 있는 장난감 원래 다 네 거야.
그래? 고마워.
들고 가서 이제 집에 가서 놀아.
네. 야호, 신난다. 에이.
여름 여름 여름
신나는 여름, 시, 아, 원한 냇가에서 고기잡이 합시다.
랄랄랄라.
미꾸라지 뱀장어 송사리째 올챙이 아차 하면 달아납니다. 아차 하면 달아납니다.
<laughs>
예.
엄마, 나 강아지 잘 만들었지?
응,
아, 에이.
응. 예랑이는, 예랑이는 아직 블럭이 잘 몰라, 뭔지.
강아지 나 잘 만들었지?
음, 그래, 강아지 같다, 진짜. 꼬, 꼬리 같고 머리 같다, 야.
내가 와서 보여줄게.
아니야, 그냥 거기서 해. 얼굴이 안 나와, 그러면. 사랑아.
여기 있잖아, 강아지. 여기 봐.
어, 맞네. 여기에도 있구나. 너 도용했네. 따라했네. 어,
잘했지? 똑같지, 이런 거. <laughs>
저쪽 가서 해.
네? 오, 똑같다. <laughs> 훌륭해, 멋있어, 강아지.
강아지 말고 또 뭐 만들 수 있어?
돌려봐. 돌려서 이쪽으로 보게 해봐. 오징어, 상어, 상어. 상어 만들 수 있어. 상어 만들 수 있어. 뾰족한 거 세모 두 개 있고, 어디냐, 여기 있다. 그리고 이거 똑같은 세모 여기 있네. 차이 재보면 알아. 똑같은 세모 맞아. 음, 이렇게 해서, 그리고, 어떻게 하냐.
왜 이렇게 귀여워, 얘랑아?
세모 하나 더. 그리고 이렇게 세모 하나 더 필요하네. 여기 있다. 세모를 하나 더.
구찬성이야, 커플이야?
응?
구찬성이랑 커플이야?
누군데?
그 호텔 델루나 할 때
그런데 구찬성이 얘기는 왜 나오냐고.
거기서 호랭이 양복 입잖아.
아, 아, 아이고, 웃겨라.
어, 예랑이는 호랭이 머리띠 했잖아.
<laughs> 내가,
세뚜 세뚜 이거야?
그런데 내가 아까 저기 호랭이 머리 짜고 짜라라 나왔을 때 구찬성이랑 똑같았지.
응.
강아지 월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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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아지다.
세뚜 세뚜.
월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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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는 강아지다. 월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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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저기 금이
예뻐. 맞아. 예뻐.
상어 있고
우리 못난이 예뻐. 아.
이렇게 뺀 다음에 어 됐다. 그리고 세모를 네모
뭐해? 갑자기 블록놀이 하다.
시대가 너무 멀어.
네모,
경매 딱 중간이잖아.
네모
근데 내가 최대한 빨리 먹으려다 이제 나가야 돼.
해서 긴 거, 긴, 긴 거, 긴 거, 긴 거, 긴 거,
내가 가야 돼.
아, 예뻐.
긴 거 붙여서, 아이, 참, 참, 참.
내가 보고 바로 나와. 어.
야! 야, 아, 아우야! 언니 저거 따라해야 되는데, 아, 갖고 놀면 언니 못한다고.
아, 뭐 어때?
아, 언니 못해, 안 해.
아가 코끼리 발 됐어. 저거 봐.
네, 다녀오세요.
코, 코끼리 발. 어, 휴지 그거 더러운 거 아니야?
여기서 뺐어 물티슈.
응.
지가 뺀 게.
너 만나기로 했어, 아까?
그 맛, 어.
네, 지금 나가게요.
그건 누구 거야?
어디서 기다리고 있어?
아니요, 아니요.
그럼.
엄마 좀 봐봐. 얘랑 이쁜가 보자.
어디서 만나기로 했는데?
아, 지금 아프.
아, 거리기만 있어, 새끼야.
그러니까 알려주면 되지.
뭐 먹어?
뭐 할머니가 다 또 다 한겨?
얘랑아 엄마 좀 보여줘.
아니 어느 집에 가서 그것도 하고 나왔어.
응, 가져가더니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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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언니 여자라 어쩔 수 없어. <laughs>
응.
응, 해, 얼른 해.
<laughs> 물도 하던 저렇게 저렇게 먹고 댕겨. 에휴. 예란아, 일로 와봐. 저렇게 갖고 엄청 어질러.
아이고.
개 갖다 나 눈에 띄는 거야.
이게 뭔데?
지금.
오빠 거.
어떡하라고? 가져갈 거 또?
네, 네.
나가려고요?
너무 잘하네.
아.
아이고.
예랑아 그 팔찌 가져가려고 거기 숨기는 거야? 그거 할머니 건데?
그러면, 그러면 도둑놈 되는데?
그래 도둑 되는데?
그럼 그건 도둑질하는겨.
아니, 뭔데?
아까 팔찌 아니구나. 어, 네 거구나. 언니 거구나. 할머니 거 언니가 차고 있네.
나.
그건 가져가도 돼. 언니 거야. 어, 그거 언니 거야. 가져.
노래 해봐. 노래.
노래 좀 불러봐.
얼른.
내 건데. 아, 왜 내 거는 할머니 거로 느껴?
예랑아 엘사 노래. 응. 예랑아 엘사 노래 불러봐. 불러봐. 어떻게 하지?
반짝반짝 거리, 반짝반짝, 반짝반짝. 아.
어이구 잘하네.
응, 그게 노래하는겨?
네 그래.
엄마, 엄마 별이 올라갑니다.
지만 저도 지 맘대로 못하는 건데 그게.
아야, 이걸 어째? 부딪혀서 아프네.
예랑아 거기서 뭐해? 자? 오늘 낮잠도 안 자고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거긴 너네 집이야? 예랑이 집이에요?
어, 아니다.
좋네. 빵빵 그래. 예랑이 빵빵.
포도 맛있다.
응.
할머니.
빵빵. 거기 예랑이 집이에요? 아, 몇 평이에요? 예랑이 없네. 집에 쏙 들어갔네. 어, 여기 있네. 없네. 예랑이 어디 갔을까? 어? 예랑이 어디 갔을까? 와, 언니 성 만든 거 봐. 언니 공주병 제대로 걸렸어. 성이 멋진데.
아, 그래요? 아.
저거 봐, 기운이 얼마나, 여자가 기운이 얼마나 있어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저 박스 드는 거 봐. 아이고 참.
들어 어때?
예란아, 아 어떻게 기운이 이렇게 켜.
솟아나는 힘이에요. 그래.
어.
솟아나는 힘. <gasps> 너 화분 분질렀지? 아니야? 박스 안에 있는 거 그거 화분 아니야?
뭐가?
아닌데?
아, 놀래라. 그 시퍼런 게 있어서. 뭐지?
이게 뭐야?
몰라, 이것도 약 어디서 어제 찾아왔어.
<laughs>
응, 어제 이, 이게 저, 저, 왜 이렇게 시끄러, 이만.
고맙습니다 하고만. <laughs> 할머니한테 고맙습니다 했죠. 잘했어.
어디 있는 걸 알지도 못하는 게 찾아다 놔.
얘랑 사랑 그러지 마. 시끄러워.
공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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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지.
성 부시러 간다.
아!
나라 똑같이 따라하지롱. 언니 따라하지롱. 아야, 흥분했다. 누가 왔다.
아유,
아, 고모 그 버리러 갔다구나.
향후에 할아버지가 무지하게 많이 아픈 모양인데 제가 돈 있으면 배가 싫어, 배가 싫어.
아들애기 누구예요? 아이고, 얘랑이 어디 갔어?
무거워.
까끄 까끄. 넘어간다. 조심해. 위험해.
어, 어, 어. 굴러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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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넘어갔죠.
저거, 저거 봐, 저거 봐, 저거 봐.
엄마, 여기 굴러가는 블럭이 굴러서 이쪽 소파 위로 갔는 밑으로 갔는데 제가 팔이 어떤 일에 뺐어요.
어, 손 넣지 마. 그거 더러워, 사랑아.
착하다고 내가 그랬는데.
언니가 맨날 져주죠, 뭐. 밥 더 묻다고.
뭐예요? 계란이? 블럭.
들어왔어.
아이고, 아이고.
다 만들었다. 예랑아, 이거 부셔봐.
근데
예랑아, 이거 부셔봐.
이거 만드는 거.
예랑아.